네, 발자입니다. 네, 틱톡 라이트죠. 말도 안 되는 지원금을 주죠. 구만 원. 보통 때 삼만 원이었다가 최근에 오만 원 올랐다가 다시 육만 원 했다가 다시 구만 원까지 올라왔죠. 네, 뭐 추천 링크로 가입하면 되고요. 출석 체크 십사 일 연속으로 하면 되는데, 어, 하단에 포인트 부분 누르고 추천인, 피추천인 구만 원씩 주죠. 십사 일 연속 출석 체크라는 조건이 달리긴 했지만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. 출석 체크하는 방법은 메인에서 포인트 하단에 포인트를 누르고 어, 들어가면은 중간쯤에 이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서 출석 체크를 하면 됩니다. 칠 일 동안 출석 체크하면 뭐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거 무시하고 출석 체크만 연속 십사 일 하면 되고요. 어, 영상을 안 봐도 상관없고 십사 일만 연속 출석 체크하면은 출금 가능한 구만 원 지급받고, 음, 그거에 현재 꽃모으기 이벤트를 하죠. 소원꽃 수집 챌린지를 하는데, 어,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면은 워낙 참여자가 많은지, 네, 순위가 잘 안 올라가네요. 네, 구백십일 등이죠. 이만 원. 네, 이십사 일 십육 시에 끝나고 이거는 꾸준히 눌러야 되는데 이십만 등 재미로 참여하는 걸로 정리하고, 혹시나 신규 가능한 분들은 추천 링크 가입해서 구만 원씩 받을 수가 있죠. 음, 구만 원은 네이버페이 포인트로도 충전할 수 있고요. 어, 현금으로 출금할 수도 있고, 네, 구만 원 이상 더 주는 게 가능할까요? 모르겠네. 네, 추천 링크는 네, 따로 있고요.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